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. 난 블루야. 미스터 블루. 김블루가 아니라 미스터 블루? 운동을 좋아하는 애야. 잘 부탁해, 앞으로. 어, 나 솔직히 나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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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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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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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블루가 부끄러워한다. 이거 티니핑의 짓이 분명해. 어, 여기 어딘가에 티니핑이 있을 텐데. 어, 얘는? 얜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티니핑 수주핑이야, 츄. 얜 상대방을 부끄럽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, 츄. 그래, 부끄핑, 뇌절핑 변신하자. 변신하기 번거로우니까 화장실에서 변신하자. 변신하자. 사랑이 넘치는 뇌절핑 타임. 아쭈 뇌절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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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절핑. 사랑이 넘치는, 마음이 넘치는 프린, princess heart. 가자. 야, 수주핑! 수주핑! 아, 부끄럽다니까, 부끄! 부끄, 부끄, 부끄! 도망쳐! 또 하는 거 부끄러운 일 아니다. 야! 거기서! 막 다른 길이다. 부, 수주핑, 넌 도망 못 쳐. 수, 뭔지나 알고. 아, 나 떨어졌네. 어. 아우, 내 총. 네, 됐다. 돌아갈 시간이야. 피리피리 뇌절 캐치링, 뇌절 큐브 속으로 살려줘. 티니핑 수주핑 캐치. 뇌절 티니핑 잡히는 거 너무 부끄, 나 부끄러워. 부끄 부끄러워 부끄 부끄. 어, 내가 왜 여기 있지? 아! 나 전학생인데! 에따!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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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